6구만달 채심 2탄.
죽인다.
지금 살살 약통이 보이는데요. 진짜 여러분 감상하십시오. 비녀가 쌍비녀가 나왔습니다. 내년에 비녀 하나가 죽고 한 비녀만 싹을 올릴지 아니면 쌍대를 올릴지 그거는 이 산만 압니다. 저도 모릅니다. 그런데 지금 비녀가 두 개가 올라왔네요. 이것은 제가 봐도 한쪽 내두가 삭은 곳 자리, 죽은 자리에서 다시 올라온 비녀 하나랑 올해 이 싹대 옆에서 다시 올라온 비녀 하나랑 그 비녀가 만나는 겁니다. 지금 그러니까 이 삼은 아직 하부는 못 봤는데 내두가리를 엄청 한 것 같으네요. 잠도 여러 번 잔 것 같고요. 이야, 기대됩니다. 이 섬세한 손길 보십시오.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. 삼 채심도 보는 것도 아무나 볼 수 있는 게 아니지만 채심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죠. 저 섬세함 보십시오. 차차차차차차차차 만달. 자, 트 닦아놓은 거 보십시오. 틀을 그건 한 4달을 밑에 닦아놓고 시작하네요. 미가, 예, 만달이니까 미가 어디로 갔는지도 모르고.
만달인데. 만달인데.
<laughs> 꽃갱이는 여버립니다. 전혀 사용 안 하고 드라이바로 전지가위 딱 두 개만 가지고 채심하고 있네요. 흑살도 멋집니다. 간혹 돌, 나무 뿌리만 있고. 야, 저 쌍비녀 나온 거는 참 보기 힘듭니다. 여러분 감상하십시오. 쌍비녀가 나왔네. 야, 약통이 지금 살살 보입니다.
약통이 죽입니다, 아주. 야.
와, 이거 뭐 밑으로 가지 하나는 지금 야, 미 하나는 중미 하나가 밑으로 들어가고 원 몸통이 지금 엄청납니다.
약통이 죽입니다.
경사가 심하게 져서 토사가 유출돼서 내두가 많이 가라앉은 것 같습니다. 그 밑에 그건 뭐예요? 그거 아니네. 깜짝 놀랐습니다. 만달 채심기 여러분 감상하세요. 3탄 기대하세요.